반대로 말하면 이걸 못하는 여자분들, 그러니까 남자의 마음을 애태우지 못하는 여자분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안녕하세요, 데이라잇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들이 정신 못 차리고 매달리게 되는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런 여자들의 특징은 바로 놓을 줄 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뭘 놓는다는 거냐? 당연히 남자와의 관계겠죠. 그러니까 남자를 애타게 만들 줄 아는 여자들은 남자가 아무리 좋아도 한번 아니라고 판단되면 남자를 바로 놓을 수 있는 쿨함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남자를 쿨하게 놓을 수 있다고 해서 그 여자가 남자와의 관계를 발전시키려고 아무 노력을 안 한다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성향을 가진 여자분들은 일반적인 여자들보다 관계 초반에 남자와 잘해보려고 최선을 다하고 어리석은 행동, 그러니까 밀당이나 질투 유발, 남자와의 관계 발전보다 내 삶을 우선시하는 행동, 이런 것들은 절대 안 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렇게 여자가 남자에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남자가 어느 날 갑자기 삐딱선을 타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자가 보낸 카톡에 답을 하루 뒤에 준다든지, 여자와의 약속을 전날 혹은 당일에 깬다든지, 남자가 이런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면 그녀들은 그 순간 모든 노력을 멈추고 남자를 쿨하게 놔버려요. 반대로 말하면 이걸 못하는 여자분들, 그러니까 남자의 마음을 애태우지 못하는 여자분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남자가 답을 하루 동안 안 주니까 카톡 채팅방을 수십 번씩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남자한테 무슨 일이 생겼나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도 하고, 유튜브 켜서 연락 늦게 보는 남자 심리 이런 영상 찾아보고, 그러다가 남자한테 하루 뒤에 카톡이 오면 거기에 칼답을 하면서 태준씨 어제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이런 걱정해주는 톡을 보내는 거죠. 그리고 이것과 정반대로 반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한테 복수한답시고 남자가 하루 늦게 보낸 답장에 이틀 뒤에 답장을 해버리죠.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남자도 느껴요. 이 여자가 나를 엄청 신경 쓰고 있구나라는 걸. 자, 그렇다면 남자는 여자한테 왜 답장을 하루 뒤에 한 걸까요? 그건 저도 모르죠. 근데 사실 알 필요도 없고 굳이 남자한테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남자가 저런 행동을 하면 여러분은 딱 하나만 하시면 돼요. 그게 뭐죠? 그 남자가 나한테 관심이 없다고 단정짓고 남자와의 관계를 놓아버리는 거예요. 분명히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싶으신 분이 있을 겁니다. 아니 데이라잇님, 남자가 어제 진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일 수도 있잖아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의 경험에 비춰봤을 때 남자가 진짜 뭔 일이 있어서 답이 늦는 경우가 많았나요? 아니면 그냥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어서 늦었던 경우가 많았나요? 제가 장담하건대 후자가 많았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남자는 관심 있는 여자에게 답을 늦게 안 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겪으면 남자가 나한테 관심이 없다고 믿고 남자를 놓아버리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의 상상대로 남자가 어제 바다에 폰을 빠뜨렸을 수도 있고 여러분과 만나기로 한 날에 진짜 할머니가 아프셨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여러분이 혼자 믿고 말고 할 게 아닙니다. 남자가 알아서 증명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가 여러분과 잘 되고 싶은데 진짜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이 생긴 거였다면 남자는 여러분에게 엄청난 미안함을 느끼게 돼 있어요. 아니, 입장을 바꿔서 여러분이라면 안 그렇겠습니까? 좋아하는 남자의 카톡에 하루 뒤에 답장을 하게 됐다거나 또는 좋아하는 남자랑 만나기로 한 날 당일에 여러분이 약속을 깨게 된다면 그 남자가 이 일로 나에게 마음을 접지 않을까 얼마나 불안하겠냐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대처하게 되죠? 일단 오해를 풀려고 노력하게 될 거고 바로 그걸 만회할 수 있는 다음 스텝을 준비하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카톡 답을 하루 늦게 줬다면 그날 밤에 남자에게 서프라이즈로 전화를 해서 남자의 기분을 풀어준다든지, 여러분이 피치 못할 이유로 당일에 약속을 깼다면 바로 다음 약속을 잡으려고 애를 쓴다든지 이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남자가 삐딱선을 탈 때는 여러분이 혼자 막 그래, 그 사람한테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었을 거야, 이런 식으로 남자를 변호하고 계실 필요 없이 그냥 남자와의 관계를 쿨하게 놓아버리시고 다시 시작하고 싶다면 남자 보고 그 관계를 make up하라고 하면 돼요. 누가 봐도 자기 때문에 관계가 틀어진 건데 그걸 make up하려는 시도도 안 하는 남자는 애초부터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었던 남자입니다. 반대로 여러분과 잘 될 마음이 있는 남자는 오해를 풀려고 애를 쓸 것이고, 남자가 여러분에게 밀당을 한 거였다면 남자는 이 일을 계기로 여러분이 가치가 높은 여자라는 걸 깨닫고 여러분에게 되려 매달리게 될 겁니다. 이렇게 남자를 쿨하게 놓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경우라도 관계의 주도권은 여러분이 쥐게 됩니다.
It's sunny as I fall out from the sky, and I'm wondering what I do.